<laughs> 아니 잠자는 데왜 이렇게 시끄럽지 그, 이곳에서 생명을 위한 대단한 일을 하고 있지? 에또 이미 갔는데요헤이 <laughs> 어딜 가나 자랑 헤헤 놓는 녀석들이 있다니까. <laughs> 그러게. 이제 남은 곳은 뿌리뿐이야 으, 빨리 가보자고 오케이 고고 당할 줄 알고 어디 맞춰봐라 <웃음> <웃음> 제제의 레이저 이라기 얻다다 <어디다져? 웃음> <laughs> 안돼 살려줘 어, 좀 으시시한데... 어, 그러게. 너무 조용한데... <instagram> <뭐> 어거 <어째? 웃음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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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기회다. 조용히 돌아갈 테니, 아니면 여기서 고통과 함께 사라질 테니. <laughs> 도비, 정신 차려! 이대로 물러설 수 <laughs> 그대로 죽을 세미냐뭐이바이러님의 <laughs> 손에 죽는 것도 영광이긴 하지. 더비, 힘을 모자. 꽃들의 정령들이 도와준 <웃음> 거야. <웃음> 다음에 또 봐요. 봐요. 상태를 확인해 으아, 으까자아 <laughs> 자, 아졸아이 다시 아아났어